살라메르 콜라겐 PDRN 연어 크림이에요. 야, 들어보셨죠? 연어 크림 하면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연어에서 추출한 PDRN 조각으로 세포 재생에 너무 좋아요. 예, 재생에 좋고 너무 좋은 게 많아갖고 말도 못해. <laughs> 예전에는 이제 재생 상처 회복이나 피부 이식 후에 이제 주사제로 많이 이용했다가 지금은 화장품으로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인기가 많은, 예, PDRN 성분이고요. 연어 PDRN. 아, 건조한 피부에 즉각 보습력. 제가 요즘에 이거 쓰는데 저도 요즘에 나이가 있으니까 자꾸 주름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스킨 하고 나서요, 아이크림 바르고, 그리고 제가 요즘에 최근에 사용하는 제품이 있어요. 미라클 탱탱크림하고 요거 두 개 바르고 자는데 다음날 있잖아요. 와, 진짜 주름이 딱 펴지는 느낌이에요. 보습력이 너무 좋았고, 이건 두 개 이제 용량 들어있어요. 건조한 피부에 즉각 보습력이 있고요. 수분을 끌어당겨요. 안에 수분을 끌어당겨서 속 건조 있으신 분 탄력 저하에 효과적이고 피부톤까지 미백 효과까지 있어서 피부톤 개선에 좋아서 이거 써보신 언니들 되게 효과 많이 봐서 후기가 정말 좋아요. 언니들 진짜 저 믿고 한번 써보세요. 요거 얼마? 두 개 7,000원. <laughs> 두 개 7,000원. 너무 저렴하게 연어 PDRN, 예, 연어 PDRN 콜라겐, 프랑스산 콜라겐까지 들어있죠. 예, 크림 요거 한번 무조건 써보세요.